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여왕에게 빚을 갚을 시간이. 좋지 않아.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공격 시작까지 30초.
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반갑다. 쓰레기촌에서 사이보그는 환영받지 못할 것 같고.
5, 4, 3, 2, 1. 공격을 시작.
모이라.
예. 오케이 오케이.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겐지 있어요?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이제 괜찮을 거야. 나이다. 다시 교전에 돌입해.
3명 1배.
다 긁었어. 잠시만, 다 지진 건 뭐야? 3명이 빙인데.
안 보여, 겐지는.
치료를 시작할게요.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나도 몇이야?
궁극기가 준비됐다. 돌격하면 바로 투여하지.
들어와봐. 다 오면 가자.
질풍참 있어요?
있어. 있어. 건복 갈 준비해, 메르시님.
너의 뒤엔 내가 있다.
건복, 메르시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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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뽕줘, 뽕줘, 뽕줘.
넌 강해졌다. 돌격해!
호구 1벤. 호구 저줘도요.
화물을 확보했다. 움직이자. 네 동지들의 믿음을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
한번 비빌 그거 되려나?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괜찮을 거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 불붙었어.
오른쪽 맥크리.
석양 재움. 오른쪽에.
치료제 투여했다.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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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알아. 계속 치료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메카 가동.
넌 내가 지킨다.
아, 해. 살리셔요. 괜히 살려줘요. 괜히 살려줘요. 빨리빨리 처리할 거면. Thank you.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 이게 처리가 안 돼갖고 괜히 죽었다.
쓰레기촌에 온 걸 환영한다.
이제 괜찮을 거야.
나이스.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넌 강해졌다. 돌격해!
뒤에 트레.
이제 괜찮을 거야.
나도, 오케이. 자리야 겐지 하자.
궁극기 충전 중이다. 좀 아파.
힐 밴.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뒤에 왜 이렇게 많아?
우리 다시 싸워요.
고마워, 안돼. 고통이 밀려올 거다. 조용히 있어.
나이스. 겐지궁 또 있어요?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다시 교전에 돌입해.
겐지 필인데. 메르시님, 메르시님!
이제 괜찮을 거야.
죽으러 가면 안 돼. 나이스. 죽으러 가는 줄 알았네. 하자, 뒤에서 힐 줘. 뒤에서, 뒤에서.
치료해.
가자.
아씨, 먹혔어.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자, 천천히 하자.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뭐야, 왜 이렇게 다 뒤에 갔어? 우리 겐트는 존나 뒤 들고 있었는데. 나노 겐지, 나노 겐지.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우리 아나 어디 있어? 밑에 죽지 마. 죽으면 안 돼.
밑에 있어요, 저요.
죽으면 안 돼요, 밑에 아나님. 어디 있어? 밑에 있어?
치료제 필요해.
네네네.
가자, 지금 뽕 줘봐.
엄살 부리지 마. 넌 강해졌다. 돌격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와, 디바 개반대.
이제 괜찮을 거야.
겐지 1벤 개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몇 개 드려야겠다. 리퍼 너무 안 쏜다.
이 정도는 약과야.
리퍼 가자, 이거 카운트 치자. 바로 가자. 디바퍼. 아, 왜 케어 안 해줘? 살릴.
좀 아플 부상이다.
1벤. 두 명, 호구랑.
넌 무사할 거야.
막아줘. 이번 막아줘. 아, 막아줘.
1벤, 개피. 메르시님 뒤에 아나 힐 좀. 힐 밴 넣을게요. 호구 1벤 오른쪽 안에. 디바 개피. 디바펑.
네.
아이씨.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발할라를 향하여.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죽으면 안 돼요. 보고 잘라줘.
얘는 나한테 맡겨. 궁극기가 준비됐다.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필요해. 넌 강해졌다.
아나 조져버려!
돌격해! 좀
호구 1벤 개피.
남은 시간 30초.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이씨, 반사 미안. 존나 미안.
종료.
1벤 반사됐다, 씨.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집중해야 돼요. 이제 여기서 수비 때가 진짜 힘들어. 이 맵은 수비가 너무 힘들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러시아가 이곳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깔리면 안 돼요. 이거 위도 나오면 이제 헤드 보이면 안 되고.
적의 공격까지 30초.
야, 반갑군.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바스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힐 밴 잘 던져줘 이런 거.
방벽 캐릭터 있어요? 메인탱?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이거 다리 밑에서 막죠? 다리 밑에서, 이거 다리 밑에서 하다가 우리 아나님이 힐 밴 빠바박 먹으면 그냥 내가 디바님 안 가도 되는데.
기억나.
디바님 왜 던지라는 거야?
고통이 밀려.
디바님 무시하죠.
힐 밴 바스 말고 다른 애 넣었어.
잠이 오지?
내가 무시하시는데.
겐지 지었어. 아, 죽었구나. <laughs>
치료됐어.
아, 씨발, 뒤로 가야겠다.
겐지한테만.
메르시님 뒤에 좀.
뒤는 나한테 맡겨. 좀 아플 거야.
힐 밴.
나이스.
다시 교전에 돌입해.
우리 사 힐 밴. 우리 사 힐 밴 개피. 나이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거 지금 대머리야. 지금 대머리야. 괜찮은 거 없나?
아, 힐 밴에 저공 들어오니까.
마지막에 들어가요. 디바님. 아, 우리 디바 팀만 안 없구나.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훨씬 낫네.
신라면.
아, 또 혼자가.
메르시님 공법 줘봐. 공법 줘보면 가자, 나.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아, 들어가봐. 너의 목숨 걸고 들어가봐.
힐 밴 먹일 수 있겠다.
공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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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법.
아이씨, 바스 못 먹였어. 바스는 지웠다.
야, 제발, 이거 이겨줘, 이겨줘.
발할라를 향하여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그 정도는 날 쫓아낼 수 없어.
에이, 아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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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물.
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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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laughs>
됐어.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맞아, 맞아, 맞아. 나 겐지 콩 또 있거든? 나롱이지 하자, 이번에.
궁극기 충전 중이다. 적을 발견했다.
아나님, 어떻게든 나눠 주든가 해야 돼, 나.
나노 있어요, 나노 있어요.
어떻게든 무조건 줘야 돼.
고마워.
Heal ban, heal ban, heal ban.
강해졌다.
가자, 아나님, 가자, 아나님, 가자, 왼쪽, 왼쪽.
아이씨, 일단 급한 대로 틀어줬어요. 아이씨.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니, 뭐야, 나눠 너무 아까운데?
힐 밴 딱 먹였을 때 겐지님 시야에 안 보여가지고 일단 급한 대로 틀어줬어요.
괜찮을 거야.
남은 시간 60초.
야, 자리야. 잘해 죽겠다.
넌 내가 지킨다.
겐지 필.
다시 한번 싸워볼까?
호그 힐 밴.
알아. 계속 치료해.
남은 시간 30초.
겐지 공 떠있어. 메르신이 공복 가자, 이번에. 난 너만 믿는다.
궁극기 충전 중이다.
다 왼쪽으로 온다, 다 왼쪽으로 온다, 다 왼쪽으로 온다.
아나 수류탄 빠졌어요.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메르신이 공복 갈 준비.
남은 시간 10.
가자, 메르신이 공복.
제가 여러분
아.
치료됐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넌 강해졌다.
야, 다필, 다필, 다필. 야, 왜 못 죽여? 다필, 다필.
아씨, 못 잡았다.
어, 다필인데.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아, 안 망하는 건데. 조금만 집중하면 이기는 건데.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집중을 안 해줘, 다들.
우리 디바 뒤에서 리스폰 됐어요.
완료.
여기 메르시야, 메르시야, 메르시야. 그거 죽으라는 거야, 그거는.
아나 수류탄도 빠졌고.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아래 펄스 가자. 나이스.
가벼운 부상이다.
아우, 마침 힐 밴 또 들어왔는데. 우리 메르시 힐 줘야 돼.
고마워.
오, 야야야.
잠깐 눈이나 붙여.
알아서 캐리해주겠지, 우리가? 나이스. 나이스.
디바 힐 밴, 디바 힐 밴, 디바 힐 밴, 디바 힐 밴, 디바 힐 밴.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 힐 좀, 겐지 힐 좀.
모이라 heal ban.
나이스.
넌 강해졌다. 돌격해!
Heal ban. 모이라 개피. 호그 heal ban.
나 불붙어. 다 비켜. 괜찮아.
겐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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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필.
60초.
메르시님 공부 오케이? 먹어줘, 이런 거 먹어줘.
쟤네도 힐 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메르시님 공부 가자. 오.
남은 시간 30초.
자. 메르시 형, 메르시 형 어딨어? 우리 메르시 개피 어딨어?
치료제 투여했다.
남은 시간 10초.
모두 조금만 더 버티면 집에 갈 수 있어.
자.
잠깐만요. 힐 밴 곧 넣을게요. 힐 밴 넣는다. 호그랑.
추가 시간.
네.
호그 개피.
나 불붙었어.
그렇죠. 나, 아, 겐지, 오케이, thank you.
넌 강해졌다. 돌격해!
승리.
54kill.
최고의 플레이.
아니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laughs>
이거 던지고 나서 반사 썼어. <laughs> 미안해.